나 믿고 팀한데 뭐 어쩌라고 얘들아. 아니 씨발 나 적당히 해야지. 멸망전하면 나만 처욕하고. 나는 뭐 하고 싶어 그런 말 들으면서? 개빡쳤는데 뭐 어쩌라고 주먹이 나자 그래 그러면. 쫄았나 씨발. 한 대 맞고 기절이에요. 열받으면 오라 그래. 방송으로 찌질하게 열받으면 표출하지 마. 어그로 끌라 하지 말고. 내일 바로 링 잡을게. 상금 줬다고요. 20만원만 더 보내주면 된다고 목요일날. 몇 번 저 말해요. 야, 나 그 2만 개? 2만 개 나 돈 하나도 못 받았어. 4,000개씩이지 원래. 원래 47, 28, 배비 수로 때로 28만원이야. 30만원 줘야 돼. 나 근데 35만원 줬어. 내 거 안 받는다 치고. 어쩌라는 게 아니라 이런 거를 좀 기사를 써라. 철구의 인성, 두 얼굴.
힌두교 오빠님 100개 안기모티.
한두교 오빠님 100개 감사드립니다. 나쁜 것만 보지 말고 좋은 점을 좀 보려 하세요. 아, 한두교님 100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하, 오늘 이것 때문에 오늘 바로 수고입니다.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100개. 아들이 니들 싫어하는지 다 깨요. 아, 7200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 감사드립니다.
솜순이 100개 앙기모띠.
와, 솜스님께서 또 100개 감사드려요. 아, 감사드려요. 형님, 지난번에 사고 나서 병원비가 부족해 세원이 불가능했는데 돈 빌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나 때문에 지혜 착한 거 알았네. 지혜한테 잘해라.
야, 이런 거 말하지 마라.
인성 쓰레기년아 다음부터 남 탓하지 말고 쯧쯧.
아, 이런 거 말하지 마. 그때 그냥 빌려준 건데. 아, 100개 감사드립니다. 얘들아, 진짜야, 저거. 나 밥 좀 먹을게요, 여러분들. 아, 저거 진짜라고요. 아, 9개 감사드립니다. 아, 모기가 너무 많다, 씨.
얘들아, 좀 철 좀 들어라, 좀. 어? 제가 언제 마주를 버렸어요. 알아서 없어진 거지. 전전 누나 단가 100개요. 아니, 저라델씨 왜 자꾸 전화라 그러는 건데. 또 개소리 나겠지. 연습 왜 안 하냐고, 다른 팀 하는데 내가 여기 왜 들어왔냐고. 내가 저라델에서 뽑은 게 아니야. 에프람이 뽑았어요. 와, 소주 한잔 형님 100개 감사드립니다.
소주 한잔, 형 100개 안 기모띠.
아, 소주 한잔 형님, 아, 김어찌? 감사드립니다, 형님. 감사드립니다. 100개 정말 감사드려요.
철구야 역시 넌 천재야. 재밌다 방송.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coughs> 공포게임 언제 안 하고요? 근데 저도 회의감이 들어요, 여러분들. 예? 뭔가 보여주려 해도 별풍은 안 터지고, 그냥 사람들은 바라는 것만 존나 많아요. 진짜.
와, 울 좋고 뽀뽀쪽님 100개, 와.
울좋고 뽀뽀종님 100개 앙기모띠. 쩝쩝충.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사람마다 자기 그 별풍선 역량이 있는 거예요. 아, 기본적으로 원래 이때까지 방송을 한 10,000개 이하 터진 적 한 번도 없었어. 원래요. 김치가 잘 익었네.
명민이님 100개 앙기모띠.
와, 명민이님께서도 팬클럽 가입, 아, 100개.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명민이 형님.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100개 감사드려요. 전화대시 지금 전화 뭐, 하라는 거 그거 진짜 팩트예요?
그럼 밥 먹고요. 전화할게요. 그럼 만개 쳐주세요. 아니, 여러분들, 제가 전화통화를 왜 해야 되는데요? 날 손해야. 전화통화 하잖아? 그 통화 내용이 어그로 끌고 별풍 한 개도 안 터져. 나 오늘 수금한다 그랬지.
명민이님 100개 앙기모띠.
명민이 형님 100개 감사드립니다. 100개 감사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명민이 형님밖에 없네요. 명민이 형님 제가 구매드릴게요. 밥 먹고. 명민이 형님 200개째 감사드려요. 망했는데 오늘 1등 또 찍었어. 평생 망했다 그래. 아가야. 여러분들 자꾸 이상한 말 좀 하지 마세요. 저 나름대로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요. 여러분들 때문에요. 본방이 형 내일 1000명으로 줄이려고요. 쓸데없는 새끼들이. 와, 뭐야.
울쪽 구뽀뽀쪽님 100개 안김.
울 좋고 뽀뽀 정리 100개랑, 와, 용내년이 100개. 아, 감사드립니다.
쩝쩝쩝 마이 무그라.
아, 감사드립니다.
용래인님 100개 앙기모띠.
아, 정말 감사드려요. 용내님. 고맙습니다. 아, 200개째 정말 감사드려요.
명민이님 100개 앙기모띠.
와, 명민이님, 와, 400개째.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진짜. 명민이 형님 너무 고맙습니다. 제가 밥 다 먹고 바로 고매를 올려드릴게요, 형님. 감사합니다.
울족구 뽀뽀쫑님 100개 앙기모띠.
와, 울 좋고 뽀뽀종 형님께서도 100개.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와, 국수 형님 100개 정말 감사드립니다.
싫어 소주가 내 맘이야 메롱메롱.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형님.
교지락 빨국수님 100개 앙기모티.
고맙습니다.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교지락발국수님 100개 앙기모띠.
와, <coughs> 국수 형님, 아, 또 100개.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국수 딸내미 형님 1개 감사드리고요. 국수 형님 또 100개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국수 형님도 300개 쌌네요. 형님 구매해드릴게요, 제가. 두 분 다. 와, 소주 한잔 형님도 100개. 와.
한잔 님 100개 앙기모띠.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와, 명민이 형님 또 100개.
영민이님 100개 앙기모띠.
100개 또 감사드려요. 아, 고맙습니다. 야, 강퇴하지 마. 강퇴하지 마세요.
울조크 뽀뽀쪽님 100개 앙기모띠. 너야 흐름이야.
아, 울 좋고 뽀뽀쪽님 100개 정말 감사드립니다, 진짜.
소주 한잔님 100개 안기모띠.
아, 정말 감사합니다. 와, 우리 또 소주 형님.
로또 방송은 제발 삐능으로 보자.
감사드립니다, 100개. 감사드립니다. 롤 안 한다 그랬어요. 롤충님들. 이제 롤해라 그러면 바로 블랙이에요. 롤 하지 마라 그래.
울조크 뽀뽀쪽님 100개 앙기모띠.
와, 물초코 뽀뽀쪽님 100개 또 감사드려요.
코코가 뭐야 어때서.
고맙습니다. 강태 무슨 강태요? 무슨 강태요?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맛있게 할게요, 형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구매하면요, 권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권력. 자, 이제 숟가락 놓기 10초 전이에요. 자, 쏘실 분들은 쏘세요. 지금 울 좋고 뽀뽀쪽 형님께서 800개 1등이에요. 자, 10, 9, 8, 7, 6, 5, 4, 3, 2, 1. 땡. 우울 좋고 뽀뽀쪽님 제가 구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울조크 뽀뽀쪽님 100개 앙기모띠.
와, 나머지 또 100개. 감사드립니다.
아삐자.
감사드립니다, 형님. 어우. 아, 씨발. 와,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뽀뽀쪽님. 고맙습니다. 와, 네, 바로 드릴게요. 형님, 웬만하면 좀 이제, 뭐 중계방 난사 같은 거는 절대 하시면 안 돼요. 형님, 구매드렸습니다. 다 제접해보세요. 만개 지었다.
감사드립니다.
명민이님 별풍선 300개 히리.
와, 중계방에서 명민이님께서 300개. 와. 알겠습니다. 20초 더 세르도록 할게요. 자, 5, 4, 3, 2. 오늘 저거 뽀뽀짜리 200개로! 200개로 둘 다! 같이! 뽀뽀짜리면 1100개로 선두를 달아납니다. 선두를 달아납니다. 자, 5, 4, 3, 2, 1. 자, 땡. 자, 포포종님, 끝났어요. 끝났습니다. 포포종님, 구매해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만개 채웠기 때문에 좀 다른 것 좀 할게요, 여러분들. 일단 이제는 담배 펼 시간 한번 주십시오. 지금 몇 시야? 3시 22분. 와, 한갑 벌써 다 폈다. 3시간 만에, 씨. 일단 여러분들 에프람한테 제가 사과는 할게요. 저도 좀 심한 거 있었으니까 2개 감사드리고요. 사과는 일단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심했어요, 솔직히. 일단 에프람한테 사과하면 되는 거니까. 19금 걸었어요. 19금 걸었어요. 걸렸죠? 예, 걸렸네요.
서울빈소님 100개 앙기모띠.
와, 스타일미토님도 100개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 명민님도 200개. 와, 라이타 형님 119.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하이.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명민이님 별풍선 200개 히리.
아, 명민이님 200개 감사드립니다.
대통령님 불대령 했습니다.
아, 라이타 형님 감사. 아, 플라워 레이님도 100개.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플라워레니님 100개 앙기모띠. 강티 프로주께서 진짜 감사합니다. 이유가 있었다면 대가리 받고 사죄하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개새끼야. 일단 블랙 다 풀게요. 다 풀었습니다. 제가 오늘 좀 심한 게 있었기 때문에 저도 먹방을 하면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의 잘못에 대해서. 좀 제가 오늘은 좀 너무 심했던 것 같아요. 아, 명민이님 100개 감사드립니다. 중계방에서. 일단 명민이님이랑 뽀뽀 형님이랑 제가 구매드릴게요.
죄송합니다.
명민희님 100개 앙기모띠.
아, 100개 또 감사드립니다. 48시간은 못합니다. 제가 그렇다고 요즘에 방송 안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알아서 방송시간 해제할게요. 왜냐하면 나도 솔직히 이게 개꿀잼 벌칙이면 합니다. 뭐 정관수술이나 합니다. 뭐 씨발 고추털 밀어버리기 합니다. 근데 48시간은 존 노잼입니다. 하면 체력만 딸리고 그런 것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할게요. 저 일단 롤은 안 할게요. 그냥 롤만 하면 너무 스트레스 받고 시청자한테 너무 짜증만 내고 저도 솔직히 자괴감 오고 롤은 그냥 안 할게요. 솔직히 대회 때만 이제 하고 롤은 어차피 대회 시작하면 아이디 풀게요. 한 개 팬클럽까지 감사드립니다. 대회는 해야죠, 여러분들. 대회를 어떻게 하네요. 아니요, 일단 여러분들 오늘은 게임 안 할 거예요. 아, 담배 중독 걸렸네요. 잠시만요. 아니, 왜 자꾸 전화대지 전화하라 그러는 거야, 왜? 억울해야 뭐야. 미스터리 조회수 족같이 안 나와요, 형님들.
어그로 끌지 마세요. 저라대시 그런 말 안 했다더만. 어그로 끄시면 바로 강퇴할게요. 어그로는 하지 마세요. 저 80kg예요. 내가 스크림 안 하는 거는 솔직히 시청자들 때문에 짜증나서 안 해. 아니 뭐 연습을 하면 이제 사람들이 와 이거는 못하네 뭐 저건 못하네 해야 되는데 너무 심해요. 날 까는 게. 아니 적당히 까야지. 스크림은 대회도 아니고 연습인데 철구야 너는 왜 이렇게 CS를 못 먹냐, 철구야 kiting 좀 잘해라, 이렇게 좋게 말할 수 있는, 야 이 씨발 새끼야 팀 나가라, 팀한테 해대지 마라, 무릎 꿇어라, 이런 것만 하니까 나도 정신적으로 스트레스 받는 거야. 아니 좀 말을 하더라도 좀 이제 언어를 좀 순환해서 말을 하면 내가 그것도 이제 피드백 받으면서 이제 고치려고 노력을 하겠는데요. 그냥 무작정 욕하고 무작정 까니까 나는 그게 그냥 나 열받으라고 한 말밖에 생각 안 돼.
영민이님 100개 앙기모띠. 철구 오빠 저 진짜 팬이에요. 유튜브 보다가 아프리카 오늘 하게 됐어요.
와,
근데 중계방에서 사람들이 300.
안문숙님 별풍선 200개 히립.
모순이 200개. 와, 둘 다 감사드립니다. 진짜.
반갑다.
아, 그래. 반가워요, 형님. 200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일단 잠시만요. 명민이님 여자세요? 강도경이 경마장 다닌다고? 이런 말 함부로 쓰지 마라. 바로 고소다, 진짜.
알았어요. 그리고 이제 대회 끝나면 안 한다 그러는데 왜 자꾸 말을 그딴 식으로 하십니까? 오케이.